저는 전북 소상인 대표자 협의회 사무국장 최우종입니다. 이십일 대 국회에 저희들이 제안하는 법안은 이 법안입니다.
전북 지역 소상인들의 외침은 지난해에도 절실하게 이어졌습니다. 이들의 요구는 단 하나. 대기업의 골목상권 진출 더 이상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.
지금도 힘든데 또 들어오게 되면은 너무나 저희들이 버틸 힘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걸 법으로 좀 개정을 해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것입니다.
이를 막을 수 있는 최소한의 장치, 바로 유통산업발전법 개정이라고 말합니다. 여기에는 대기업이 기존 상권에 진출할 시 현행 재래시장으로부터 반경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로 확대하고 현행 지자체 신고제가 아닌 허가제로 바꾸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이 개정안은 이십 대 국회에서 수차례 논의됐지만 결국 통과되지는 못했습니다. 이와 함께 카드 수수료 대책도 요구했습니다. 대기업에 비해 소상인들의 카드 수수료가 너무 높다는 지적입니다.
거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카드 수수료를 더 내고 있습니다. 이거는 형평성에도 안 맞고 어, 열악한 저희 골목상권을 지키는 사람으로서 너무도 어,
여기에 코로나십구로 정부가 수많은 대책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소상인들이 그 혜택을 온전히 보기에는 여전히 벽이 높다고도 말했습니다. 도내 중소형 슈퍼마켓이나 마트는 대략 천여 곳, 이미 그 수는 줄고 있고 지금과 같은 법 테두리 안에서라면 앞으로도 더욱 줄 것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.